언니들 오늘 아침 뭐 먹었어요? 저는 삼겹살.
나 보쌈.
보쌈? 아, 여러분 제가 오늘 모자에 포인트를 좀 줬습니다. 모자에 거꾸로 썼어요 오늘. 봐봐요.
맞아. 방금 말하려고 했는데 까먹었어.
이거 패션이야.
패션이었어.
This is a fashion. 모자 커플인가요? 아니죠. 자꾸 세상을 던지고 난 정신을 달려봐. 너를 널 위해 내 세상은 어디든 난 아파. 널 위해 저는 혼자 하하하 파이어 파이어 my style. 저희 매니저 오빠 새로 왔는데 제가 봤을 때 곧 나가실 것 같아요. 저희가 시끄러워서. <laughs> 여기 이 차 대박이에요, 여러분. 봐보세요. 오, so cool. 오,
오! 근데 여기서 보니까 안 까만 것 같기도 하고.
안 감았어.
까맣어요!
맡아볼래.
<laughs> 연기하지 마!
Yeah! Yeah, what the?
진짜 향기로워.
소연이 복면 강화 봤죠? <laughs> 세상에.
누구예요? 예?
야!
누구예요?
누구야? 여기 댓글에서
누구예요? 아, 나왔어요? 몰랐네.
중국말로 샤오쥔의 그 프로그램 봤냐고 물어보니까 내가 그래서 야!
아, 다 소연이라고 생각하시더라고요.
저기요! 아닐 수도 있죠.
아닐 수도 있죠. 근데
제가 들었을 때도 아닌 것 같아.
혹시 모르는데 일단 많은 분들이 소연이라고 생각하시더라고요.
왜냐면,
그러니까 이제 담화같이 계속 시켜버렸어요.
아니야. 아니야. 내가 봤을 때 아니야. 제가 들었는데 아니야. 우리 소연이 따라하는 건 알겠지만 아니야. 아직 좀 그 소울 좀 알맹이가 없어. 알맹이가 좀 부족해. <laughs> 나 진짜 어이가 없어. 야! 댓글 쓸 때 좀 생각해서 댓글 써라. 항상 나야. 짜증나.
저는 일부러 한 거 아니었어요. 그 댓글이 그렇게 돼 있어서 저는 어쩔 수 없었어요. 저한테 뭐라고 하지 마세요.